는 사이, 는 동안 의미 설명하도록 할게요. 는 사이는 동사와 결합한다. 영수가 공부를 하는 사이에 비가 왔다. 영수가 밥을 먹는 사이에 친구들은 도서관에 갔다. 이때 는 사이에 이 문법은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고요. 보통은 동안은 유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백 년 동안 이어져 왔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백 년의 긴 시간 동안 이어져 왔다라는 유지를 지칭할 때 쓰는 게 동안이라는 거예요. 이때 우리나라는 십 년 사이 이어져 왔다, 십 년 사이에 이어져 왔다는 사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차이가 있느냐라고 하면 비슷하게 사용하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서 학생들은 사이에와 동안이 비슷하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동안은 유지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은 칠십 년 동안 유지되어 왔다. 이 법은 칠십 년 사이 유지되어 왔다. 이렇게 유지되다라는 단어와 사이는, 이 사이라는 문법은 같이 사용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영수가 샤워를 하는 사이에 전화가 와서 못 받았다. 영수는 샤워를 하는 동안에 전화가 와서 못 받았다. 이럴 때는 비슷합니다. 영수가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는 사이에 비가 내렸다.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는 동안에 비가 내렸다. 영수가 계산을 하는 사이에 지갑을 잃어버렸다. 계산을 하는 동안에 지갑을 잃어버렸다. 물론 이럴 때는 비슷한 의미가 존재해요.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 조금은 어색할 수 있지만 동안에와 사이에를 비슷하게 사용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또 내가 유학을 하는 동안에 우리 마을은 많이 변했다. 내가 유학을 하는 사이에 우리 마을은 많이 변했다. 이거는 정말 많이 비슷해요. 또 영수는 십 년 동안 많이 달라졌다. 영수는 십 년 사이에 많이 달라졌다. 며칠 공부를 못한 사이에 다 잊어버렸다. 며칠 공부를 못한 동안 다 잊어버렸다. 이런 예문만 봤을 때는 사이에와 동안이 비슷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두 문법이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동안은 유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죠. 다음에 문장은 는 동안만 가능해요. 그 나라의 문화는 오백 년 동안 유지되었다. 그 나라의 문화는 오백 년 사이에 유지되었다.
사용할 수 없다. 수업 시간 동안에 선생님은 쉬지 않는다. 수업 시간 사이에 선생님은 쉬지 않는다. 어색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긴 시간 동안 쉬지 않는다라는 게 동안에가 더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자, 백 년 동안, 이 백 년 동안이라는 문, 표현의 의미는요. 이렇게 일 년부터 백 년까지의 긴 시간이 있으면 동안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간의 유지, 모든 시간을 지칭할 때 동안이라고 하는 거예요. 동안은 이런 의미다 기억하시고요. 백 년 사이에, 이때 사이에가 들어가면 일 년에서 백 년 동안과 비슷하게 생각하겠지만 사이는 처음부터 끝까지의 시간 중에서 불특정한 잘 모르는 한 부분을 의미합니다. 어떤 시간이 사이에가 지칭하는 시간인지는 정확하지 않아요. 백 년이라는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백 년 동안과 백 년 사이에가 비슷하다라고 느껴지지만 동안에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게 유지, 지속의 의미를 포함한 전체 시간의 개념이라는 거고요. 사이에, 사이는 특정하지 않은 일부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두 표현의 의미를 먼저 구분하시고요. 김치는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 온 한국의 전통 음식이다. 김치는 오랜 시간 사이에 이어져 온 한국의 전통 음식이다. 이상하다라는 겁니다. 그 문화는 최근 십 년 사이에 사라졌다. 가능해요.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최근 십 년의 불특정한 시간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갑자기 조금씩 사라졌어요. 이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고요. 영수는 엄마와 함께 사는 동안 모든 것이 행복했다. 사는 그 시간 모두 태어나서 뭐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그 모든 시간이 행복했다. 영수는 엄마와 함께 사는 사이에 모든 것이 행복했다. 이 표현은 어색하다라는 겁니다. 한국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십삼 년 동안 공부를 해야 한다. 한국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십삼 년 사이에 공부를 해야 한다. 이거 안 되고요. 이 영화는 두 시간 동안 나를 웃게 만들었다. 이 영화는 두 시간 사이에 나를 웃게 만들었다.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식당의 메인 요리는 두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맛있는 음식이 나온다. 두 시간 전체의 개념을 말하고 있고요. 이 식당의 메인 요리는 두 시간 사이에 쉬지 않고 맛있는 음식이 나온다. 불특정한 어떤 시간을 지칭하기 때문에 이때 사이에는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겁니다.
비슷하게 사용되는 부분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분명히 동안과 사이는 의미 차이가 있다라는 것, 그 부분 집중하셔서 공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